박서진의 콘서트 리허설 중 뜻밖의 상황. 십오 년 전 박서진 은인, 장미꽃다발 안고 무대 선다. 십오 년 동안 이 날만을 기다렸다. 박서진 눈물 평평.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서진의 세 번째 단독 콘서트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한 달간 박서진의 팬들은 박서진의 단독 콘서트를 홍보하고 응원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기대하는 것은 팬들뿐 아니라 선배들과 업계 동료들도 이번 콘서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박서진은 음악쇼, 예능쇼 출연 일정을 소화하고 콘서트 리허설 연습, 시간을 조율해야 합니다. 박서진의 많은 선배님들과 친구들이 찾아와 최고의 공연을 펼칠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박서진은 엑스코 오 층 컨벤션홀에서 콘서트 연습 일정을 이어갑니다. 이 리허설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관중석에 의문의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이 사람은 마스크를 쓰고 빨간 장미 꽃다발을 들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플레이리스트 전반부 리허설을 마치고 쉬는 중 이 여자가 천천히 무대 위로 걸어 나왔습니다. 이녀는 무대 위에서 마스크를 벗고 박서진에게 꽃다발을 건넸고 십오 년 동안 이 날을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이때 박서진은 크게 놀라 그 자리에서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모두가 이 상황에 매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평정심을 되찾은 박서진은 이 여성이 십오 년 전 자신의 은인이었다고 모두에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박서진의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당시 집안 형편이 어려워 박서진은 음악을 무척 사랑했지만 가족을 돌보기 위해 음악에 대한 열정을 접을 뻔했습니다. 그의 담임 선생님은 이를 알고 박서진의 학비를 챙겨주셨고 그의 열정을 따르고 독려하기도 했습니다. 박서진은 이후 뮤지컬 활동을 위해 상경했지만 스승은 여전히 그의 활동을 지켜보며 지원했습니다. 박서진은 선생님을 대기실로 데려가 수다를 떨었습니다. 이어 박서진은 선생님에게 자신의 콘서트에 참석할 수 있는 브이아이피 티켓을 줬습니다. 박서진의 착한 인품이 모두를 감탄하게 만듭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